지난 일월 이십구일 동두천시 미군 재배치 범시민대책위원회는 이천십팔 년 제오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일 오세창 시장과 각 사회단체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동두천시 사회단체장협의회 월례회의가 열렸습니다. 동두천시 주요 업무 자체평가위원회가 지난 일월 삼십일일 이천십칠 년 주요 업무 자체평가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일 동두천 아름다운 문화센터에서 악취 문제 해결 동두천 성공사례 도출을 위한 정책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첫째 주 두드림 주간 뉴스입니다. 전국에서 제일 큰 미군 기지가 있는 동두천시에서는 지역의 특성을 반영하듯 동두천시 미군 재배치 범시민 대책위원회가 조직돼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제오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미군 재배치 범시민 대책위원회는 지난 이십구일 시청 상황실에서 시도의원 및 범대위 운영위원 서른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팔 제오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총회는 전년도 이천십칠 년 범대위 활동 상황 보고를 시작으로 동두천 국가산업단지 조성 등 대정부 건의안 진행 상황, 캠프 모빌 반환 등 현안 사항 및 향후 활동 방향, 동두천 재생병원 개원 촉구 활동 현황, 기타 안건 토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금번 총회에서는 한종갑 위원장의 이 년 임기가 마무리됨에 따라 새로이 위원장 선출건이 상정됐고, 범대위 위원들은 한종갑 위원장을 재추대함에 따라 세 번째 연임하게 됐습니다. 미군 재배치 범시민 대책위원회는 육십칠 년 안보희생 동두천의 발전을 위해 대정부 건의안이 정상 추진되고 국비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두천시의 지역 현안에 대해 주민들의 소리를 듣고 함께 협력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동두천시 사회단체장협의회가 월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현재 주요 안건에 대한 논의와 함께 이천십팔 년도에도 합심해 노력하기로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일 동두천시청 상황실에서 오세창 시장을 비롯해 각 사회단체장 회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동두천시 사회단체장 협의회 월례회의가 열렸습니다.
김경자 사회단체장협의회 회장은 인사말에서 동두천 지역 발전을 위해 앞으로도 같이 노력하며 합심하자고 당부했으며 오세창 시장은 단체장들의 노력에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사용한 수입 지출에 대한 회계 보고가 있은 후 동두천시의 중요한 안건과 행사에 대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일본군 위안부의 역사적 진실을 알리는 평화의 소녀상 건립기금 마련에 대해 사회단체장들이 적극적으로 시민 독려에 나서줄 것을 당부했으며 오랜 시간 동두천의 문제로 자리 잡은 신도시 악취 해소에 대한 현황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두천시청 전 부서의 이천십칠 년 업무 추진 실적을 평가하고 부서 간 성과 중심의 경쟁력 강화 유도를 위해 실시하는 이천십칠 년 주요 업무 평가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평가위원들은 앞으로 약 한 달간 제출 자료를 검토한 후 그룹별 부서 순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동두천시 주요 업무 자체평가위원회가 지난 일월 삼십일일 시청 상황실에서 위원장인 고재학 부시장을 비롯해 평가위원 열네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칠 년 주요 업무 자체평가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주요 업무 자체평가위원회에서는 이천십칠 년 평가 방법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요 업무 자체평가위원회는 시의원, 담당 국장 및 교수, 행정 전문 민간위원으로 구성돼 있으며 주요 업무 자체평가를 통해 한 해 동안 가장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성과를 거둔 부서를 선정함으로써 부서 간 선의의 경쟁을 유도하고 경기도 시군 종합평가 최우수 성적 달성을 위해 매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월 십사일까지 평가 자료를 검토하고 위원별 배정을 하기로 했으며 이천십팔 년 이월 말 이 차 평가위원회에서 그 결과를 확정, 삼월 중 월례조회 시 시상하기로 했습니다. 동두천시 신시가지 악취 문제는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된 문제의 심각성이 매우 높은 동두천시 지역의 현안 문제인데요. 이를 해결하고 성공 사례 도출을 위한 정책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일 동두천 아름다운 문화센터에서는 국회, 중앙정부 기관, 지자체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악취 문제 해결 동두천 성공 사례 도출을 위한 정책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지난 십오 년간 많은 노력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인접 양주시로부터 악취 오염원 발생 문제에 대한 범정부적인 대책을 마련하고자 열렸습니다. 안병옥 환경부 차관은 악취는 삶의 질과도 깊은 상관관계를 가진 만큼 제도 개선과 함께 가축 분뇨 배출부터 처리 전 과정을 실시간 모니터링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성원 국회의원이 좌장을 맡은 토론회에서 시민대표 김인용 씨는 양주시 하폐리 일원의 축산 농가와 음식물 처리업체 등 악취 원인을 조사 발표했으며 시민대표 김건식 씨는 동두천 시민들에게 고통을 안겨주는 양주시 축산 농가 문제에 대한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을 요구했습니다. 정부는 오염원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허가 조건을 강화하고 바이오 에너지와 고체 연료화가 가능한 공공처리 시설을 확대해 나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에 개막하는 전 세계인의 축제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가족, 친구들과 함께 경기를 보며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